네, 우리 온가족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8절 말씀을 말씀, 생명, 빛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요한복음이 기록된 시기가 보통 언제라고들 이야기할까요? 학자들은 요한복음을 기록된 시기를 보통 이제 70년대 중후반에서 80년대 중반까지로 봅니다. 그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한복음은 복음서 중에서 먼저 기록되었다는 얘기일까요? 나중에 기록된 얘기일까요? 요한복음은 복음서 중에서는 가장 좀 마지막 부분에 기록됐을 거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앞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가지 복음 중에 마태, 마가, 누가 공간복음에 대해서는 좀 복음서를 일찍 기록하고 서로 비슷한 관점이 있지만 요한복음은 조금 다른 관점을 가지고 없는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들을 이제 예수님의 제자 요한, 사도 요한이 기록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을 여러분 아마 이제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오랫동안 보셨을 텐데 이 책의 가장 중심되는 구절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요한복음에서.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자기가 감동이 되는 구절이 가장 중요한 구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그러면 기록된 구절은 어디 있을까요? 제가 뒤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을 기록하는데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으로 말한다면 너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믿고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 기록했다. 그 목적 가운데 믿음과 생명이라는 단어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기억한 채 오늘 요한복음 첫 번째 단추를 깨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한복음 첫 번째 시간이니까 배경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요한복음에는 특징이 있는데 먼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요한복음은 상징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한 학자가 말했죠. 요한복음은 아주 어린아이가 이렇게 물장난을 칠 수 있는 그냥 물 웅덩이와도 같고 코끼리가 헤엄칠 수도 있는 큰 바다와도 같다. 이게 여러분 잘 이해가 되시면 좋은데 아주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요한복음에 대해서 쉽게 접근할 수도 있는데 아주 큰 학자라 할지라도 파고 파고 파도 요한복음이 끝이 없이 그 속에 상징이 굉장히 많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은 어떤 상징들을 통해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표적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혹시 지난 주일 오후였나요? 설명 한번 드렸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요한복음은 관점이 마태, 마가, 누가가 특별히 다른 중에 마태복음은 메시아가 유대인의 왕으로 왔다 이런 것을 설명했다고 한다면 마가복음은 고난받는 종에 대해서 말한다고 했어요. 곧 무엇을, 즉시 무엇을. 누가복음은 이방인의 왕, 가난하고 약한 사람, 힘든 사람을 찾아갔던 그런 예수님. 요한복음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했어요. 신적인 존재인 예수님에 대해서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설명한다는 겁니다. 그런 첫 번째 특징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구조적으로 요한복음은 탁 잘라 나눌 수 있습니다. 1장부터 시작해서 12장까지 앞부분 전반부를 무슨 책이라고 하면 표적의 책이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무슨 책입니까? 표적의 책. 왜냐하면 이 전반부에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표적 중에 의도적으로 딱 7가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표적들이 공관복음에 있는데 요한은 많은 표적을 말하지 않고 딱 7개의 표적만 순서대로 말합니다. 그럼 뒤에 있는 13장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21장까지는 무슨 책이라고 하는지 영광의 책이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영광의 책. 네, 그 내용은 13장부터 21장까지는 십자가와 부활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대부분 동의하는 것은 1장부터 12장, 13장부터 21장 두 가지로 나뉘는 특징이 있다. 그럼 저희가 이제 1월 달에는 이제 한 달 동안 창세기를 살펴봤는데 왜 갑자기 요한복음으로 넘어왔을까 궁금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제가 직접 집필진, 편집진한테 매일 성경하고 관련된 분한테 묻지 않았지만 요한복음은 창세기랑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있거든요. 물론 요한계시록과도 연결이 돼 있지만 요한복음 1장을 시작하는 내용 가운데 우리 태초에 있었던 이야기부터 다시 거슬러 가기 때문에 너무 잘 어울리는 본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2월 한 달 동안은 그 중에 요한복음의 1장부터 8장까지만 다룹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할 때는 1장부터 12장까지가 표적, 7가지 표적을 다룬다고 했는데 분량 관계상 2월 한 달은 1장부터 8장, 그리고 이제 3월에 또 이어서 나가게 되는데 그래서 5개의 표적만 먼저는 다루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요한복음 첫 시간으로 요한이 소개하는 예수는 누굴까? 이 얘기를 한번 기억하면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1장 1절 시작하는 첫 번째 단어가 무엇입니까? 태초에. 창세기 1장 1절도 태초에. 히브리어는 이 단어를 베레시트라고 하거든요. 베는 전치사고 레시트가 처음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헬라어로는 아르케가 처음이고요. 엔이 이제 접속사서 ἐν ἀρχῇ 하면 이것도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든 헬라어든 계속 처음에 하고 똑같이 시작하므로 이 요한은 저희가 구분해야 될 것은 물론 세례 요한과 사도 요한이 다른데 사도 요한은 의도적으로 지금 창세기의 그림을 저희 속에 가지고 오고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1장 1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아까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얻게 하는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이 말씀을 기억해 두시고 이 말씀이 계셨는데 말씀의 특징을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과 함께 있는 말씀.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이 하나님이다. 이런 얘기를 1장 1절부터 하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누군가가 말을 하죠. 그러면 그 말은 그 사람 자신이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가정에서 우리가 이제 온 가족 기도회니까 아버지가 어떤 말을 씁니다. 자, 오늘은 새벽 기도회가 있는 날이다. 다 같이 일어나자. 이 말을 했어요. 그 말은 곧 아버지가 말했는데 아버지 자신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에이, 아무것도 아니네. 나는 정말 무시해도 돼 라고 말하면 아버지는 자기 말만 무시했다고 느끼지 않고 자신을 무시했다고 느끼거든요. 마찬가지로 말씀은 아버지와 곧 동일한 이런 우리 권위와 영광이 있다는 얘기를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이번에도 2절에도 같이 반복하는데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의 특징을 말하고 나서 온 세상이 그 만물이 다 말씀으로 지어진 것이다. 3절 가운데 말합니다. 즉 창세기의 그림을 가져와서 하나님 아버지가 온 세상을 만드신 걸로 너희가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이신데 함께 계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다 지어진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태초에 있던 모든 창조의 근원은 아버지의 하나님과 독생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같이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4절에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상징에 대해서 두 가지 단어를 더 던집니다. 말씀을 얘기하다가 1절, 2절, 3절 말씀을 얘기하다 4절에 그 말씀을 뭐라고 말합니까? 그 안에는 생명이 있는 말씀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말이 아니라 생명이 있는 말씀의 존재가 있고 또 그 생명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사람들의 빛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말씀, 생명, 빛 이렇게 했는데요. 요게 사실은 오히려 더 정확한 표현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안에 생명이 있는 말씀이고 그것은 동시에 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내용을 잠깐 건너뛰고 9절로 넘어가면서 9절 가운데 중간에 있는 이제 저희가 세례 요한의 얘기는 잠시 뒤에 살펴보고 그 말씀이 참 생명이고 생명이 빛인데 빛이 이 땅에 왔다라는 얘기가 9절에 있는 내용이고 빛이 세상에 왔지만 10절에 보면 세상이 그 빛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 그리고 생명이신 말씀, 빛이신 그 참빛이신 말씀이 이 땅에 왔지만 10절에 세상을 아무도 알지 못했고 11절에 자기 땅에 왔지만 자기 백성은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주 주일 오후에 봤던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조금 더 이야기를 이어서 나가서 14절까지 미리 가보면 그 말씀은 무엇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했다고 합니까? 육신이 돼서. 즉 하나님과 동일한 말씀, 생명이신 말씀, 그리고 빛이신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신 그 말씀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단어를 씁니다. 거하셨다는 얘기가 여기선 구약에서 사용하는 장막을 치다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번역하는 단어거든요. 즉 마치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막을 치고 그 안에 함께 하시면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듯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참빛으로 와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런 이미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땅에 드러나셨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지금 요한이 말하는 하나님, 요한이 말하는 예수님은 누구시냐? 그분은 진짜 창조주이시다. 그분은 임마누엘의 주님이시다. 그리고 그분을 믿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이다. 이 얘기를 하면서 오늘 동시에 또 다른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요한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이 하나 있고 그 본문이 소개하는 세례 요한이 있는데 이 세례 요한은 누구로 소개하냐면 마치 구약의 선지자와 같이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 6절을 잠깐 보십시다. 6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보내심을 받다. 이건 뭐냐면 마치 선지자처럼 하나님께서 이 사람도 먼저 보낸 사람이 있다. 하지만 그는 6절 뒤에 7절, 8절 설명을 보면 증언을 하러 온 것이지 그가 빛은 아니다. 이 얘기를 설명하는 겁니다. 빛에 대해서 증언을 하는 그 역할이 하나님이 보내신 이 요한을 통해 주어진 것이다 말합니다. 요한이 한 말이 무엇이냐? 15절입니다. 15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 땅에 오신 참빛이시고 생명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 외에 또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보냄받은 사람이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은 내 뒤에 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보다 앞서 계신 분이십니다. 나는 그분을 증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알 수 있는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증언하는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말씀이 아니죠. 우리는 생명이 있지만 그 생명도 우리 생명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비칠 수 있는 빛이 있다고 한다면 그 빛도 우리 빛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증언해야 되고 우리가 그분을 전해야 하는 그 예수님에 대한 것을 지금 요한이 설명함을 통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입술 가운데 그 예수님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시작 부분부터 굉장히 오묘하고 심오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사도 요한이 정리하는 얘기가 16절부터 기록됩니다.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서 보니까 사도 요한이 보니까 이 땅에 오신 참 예수님, 참 빛이시고 생명이시고 말씀이신 그분을 보니까 이것은 정말 은혜가 아니고 설명할 수 없는 것이구나. 우리가 그분을 증언할 수밖에 없겠구나. 모든 진리의 근원이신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은 그분을 봤지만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는데 정말 그분을 보고 믿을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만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구나. 이것이야말로 은혜구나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어떻게 좀 어려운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또 온 가족이 와서 아, 이게 뭐야? 무슨 내용을 지금 보는 거지? 상징들이 어떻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라고 하는데 이 내용을 앞으로 이제 표적들을 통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해 갈 겁니다. 요한이 소개하는 예수는 누굽니까? 그 예수님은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말씀이시고 생명이시고 참 빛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왔는데 과연 우리는 그분을 누구로 고백하고 있는지를 지금 요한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진짜 창조주, 나의 정말 구원자, 그리고 그분과 함께 거해서 내가 그 빛을 알아보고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인지를 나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요한이 말하는 질문은 딱 한 가지입니다. 너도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분명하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아멘이라고 이럴 땐 대답을 해야 됩니다. <laughs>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분명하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세례 요한처럼 삶의 자리자리마다 그 예수님을 주라고 증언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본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정말로 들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예수님 안에서 정말로 느끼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입술이 멈춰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사람답게 이 땅에서 나의 주님, 나의 그리스도, 나의 창조주, 나의 구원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나의 삶에서 온전하게 올려드리며 많은 사람에게 그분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